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칠월 삼십일 우리 목요일 아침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새로운 날을 열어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하루를 통하여서 주님을 위하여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온 이웃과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며 하나님의 선한 뜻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여호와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에게 새로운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한 새로운 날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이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로 채워지며 주님만을 위하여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복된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그러한 열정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헌신하며 달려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은혜들을 잊지 않고 그 은혜에 감사하게 감사하며 반응하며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자리로 주님 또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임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저희들이 각자 이 말씀을 듣는 그 자리에, 그 삶의 현장에 주님 찾아와 주셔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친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가르쳐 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한 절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 칠 년 끝에는 면제하라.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니라. 이방인에게는 네가 독촉하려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네 손에서 면제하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여러 나라에게 꾸어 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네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한 말씀으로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어제 십일조에 관계된 규례의 말씀에 이어서 오늘 신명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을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 면제의 해, 하나님께서 자유케 하시는, 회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그 특별한 은혜가 나타나는 면제의 해에 관한 그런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경제 원리이며 또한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다스림, 통치하심, 하나님 나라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안식일에 마치 모든 일이 쉬는 것처럼 칠 년을 한 단위로 면제가 베풀어지도록 하나님께서는 이 규례의 말씀을 주시고 이 명령의 말씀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 본문의 말씀은 레위기 이십오 장에 나타나는 안식년과 희년의 제도와 우리가 같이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그 말씀과 병행해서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이 선포 말씀은 이 면제의 규례는 어, 여호와를 위한 면제라고 선포하고 있는 부분이 이 절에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면제의 이 제도는 여호와를 위한 것이다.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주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라는 전제를 우리들에게 먼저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빚을 독촉하지 아니하고 가난한 자에 대한 면제를 우리가 허락해야 되는 그 이유는, 그 근거는 하나님의 자비하심, 하나님의 그 큰 사랑에 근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줄 믿습니다. 이 모든 행위와 이 말씀을 지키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줄 믿습니다. 어떠한 경제적인 이득과 경제적인 타산을 계산하여서 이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면제하는, 선포하는 그 행위 모든 것이 오직 여호와께 영광이 되는 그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으며 이 말씀을 붙들고 더, 좀 더 너그러운 삶을 살아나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강팍한 마음을 갖지 말라, 완악한 마음을 갖지 말라라고 칠 절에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네 손을 움켜쥐지 말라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팔 절과 십일 절 말씀을 통하여서 그렇게 움켜쥐고 있는 그 손을 펴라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그가 갚을 능력이 없을지라도 넉넉히 꾸어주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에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일곱째 해면 면제를 받을 것인데 그 전에 그가 그 빌려간 것을 갚지 못한다면 그걸 그에게 면제를 선포해야 되는데 그러한 마음을, 그러한 이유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지 말라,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온 믿음의 백성들, 하나님의 그 은혜를 덧입은 모든 자들이 가지고 살아야 되는 삶의 모습, 마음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내 손을 펼 수 있는 그러한 넉넉함이, 믿음의 넉넉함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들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축복들을 받는 것을 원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사랑하고 붙들고 있는 본문의 그 축복의 언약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라는 이 귀한 말씀을 우리는 붙들고 또 이 말씀의 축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은 우리가 손을 움켜쥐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는, 그러한 삶의 모습 속에서는 이러한 축복을 누릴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 본문을 통하여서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손을 펼 때 우리의 가난한 자들, 우리보다 힘이 없는 자들, 연약한 자들, 그들을 향하여서 면제와 탕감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을 때, 그러한 손을 펼 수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러한 축복, 육 절과 육 절의 축복, 사 절과 오 절의 축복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신다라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더욱더 말씀대로 살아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손이 닿는 모든 곳에 축복을 허락하시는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사 절과 오 절 마지막 부분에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라고 주님께서 선포하십니다. 그러나 그 칠 절과 십일 절에는 가난한 자에 대한 언급이 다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어떠한 잘못된 말씀이 아니라 사 절과 오 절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면제의 해의 면제의 규례를 온전히 행했을 때는 그들 가운데 가난한 자가 없을 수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이 말씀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는 것을 전제하시고 이미 그들 가운데 가난한 형제들이 존재하는 것을 근거를 하시고 그들을 어떻게 대해야 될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난한 자가 우리 삶 가운데 있습니다. 이스라엘 그 당시 시대에도 있었고 또한 우리 이십일 세기 특별히 이런 자본주의 국가 속에서 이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빈부의 격차가 심한 이 나라 이 땅에서 살아가는 저희들에게는 우리 주변에 가난한 자들, 단지 물질만으로 가난한 자들이 아니라 영적으로 가난한 자들, 영적으로 연약한 자들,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모든 연약한 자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도 많이 있는 것을 우리는 보고 깨닫게 됩니다. 그들을 위하여서 우리는 손을 펼 수 있는, 마음을 열 수 있는, 그들을 위하여서 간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저희들 가운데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들에게 손을 펴서 그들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팔 절 말씀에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넉넉히 줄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곤란한 자들과 궁핍한 자들을 향하여서 관대할 수 있는 주님 믿음의 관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그 은혜를 구하며 나가는 이 아침 되기를 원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저희가 이행하고 우리 삶에 적용하는 가운데 저희들이 한 가지 놓쳐서는 안 되는 부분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것은 이렇게 면제를 하고 또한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일, 또 탕감, 빚을 진 자에게 탕감을 허락하는 이 말씀을 지켜 행하고 나갈 때 그 모든 규례에 하나님께서 이 정해주신 이 면제의 규례의 어, 근거가 우리의 어떤 감성적인 또한 우리들의 어떠한 박애주의에 그러한 것에 근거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내가 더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을 돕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더 많은 것을 얻었기 때문에 남에게 무엇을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애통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불쌍한 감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을 돕는 것이 아니라, 그 근거, 남을 도와야 되는 그 이유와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선포해 주시는 말씀이 저희들이 내일 묵상하게 될 그 본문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신명기 십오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애굽 땅에서 종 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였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같이 네게 명령하노라. 하나님께서 이 규, 어, 면제 규례의 말씀을 선포하시면서 이 말씀을 왜 그들에게 허락하시는지 그 이유를 십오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너희들 또한 한때는 종이었지만 너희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통하여서 구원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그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자로서 너보다 연약한 형제들을 돌아봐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출애굽 사건으로 인하여서 그 구원의 역사를 그들을, 그들이 경험을 하였습니다. 우리들에게는 십자가의 구원의 사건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받을 수 없는 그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것을 기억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받은 은혜가 우리가 우리보다 연약한 자들을 돌아보아야 되고 섬겨야 되는 이유와 동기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받은 은혜를 인하여서 하나님의 그 십자가 구원의 은혜에 너무 감사하여서 그 은혜를 나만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 속에, 나의 삶 속에 연약한 자들을 섬기는 그러한 동기로서 우리 삶 가운데 그런 은혜가 다시 한번 일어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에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말라라고 권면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누구를 도울 때는 그 선을 행하는 것은 온전하지 못합니다.
동기가 선하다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은 온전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러한 선행의 동기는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남을 돕고 선행을 행하고 구제의 사역을 해나갈 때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 우리가 그 받은 구원, 그 구원의 은혜에 근거하여서만 남을 품고 살피고 돌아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자비와 사랑에 근거한 면제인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한 가지 찬양 우리를 나누기 원합니다. 제가 이 시간 찬양을 부를 수는 없지만 광야를 지나며라는 우리 His Will이라는 어, 찬양팀에서 음, 나온 어, 찬양인데요. 그 찬양의 가사를 어, 읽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귀한 찬양입니다. 이 찬양의 가사처럼 때론 우리가 깊은 어둠 속 홀로 있는 것 같고 또 어두운 밤 왜 그렇게 긴 길을 고독하게 지나가고 있는가. 우리 삶이 정말 광야를 지나가는 삶처럼 느껴지고 그러한 삶을 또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그런 광야의 여정을 통하여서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이 내 빛이 되시고 주님만이 내 친구가 되시고 또한 주님만이 내 손을 잡고 계시고 단 하루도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을 이 광야의 여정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들을 깨우쳐 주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나갈 때 주님께서 부어주신 그 은혜와 그 구원의 역사들, 그 십자가의 구원의 역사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에 다시 한번 사무쳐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나누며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에 근거한 삶을, 구제를, 남을 돕는 그 펴는 손을 펴는 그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하지만 저희들에게 주님 아버지 십자가의 그 구원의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고 죽을 수밖에 없는 괴수들, 죄인의 괴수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부활의 소망, 생명의 소망, 새로운 피조물로 세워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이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여서 이 구원의 은혜에 주님 우리가 스스로 어떻게 할지 몰라서 우리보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 가난한 형제 자매들을 또 영적으로 부족하고 영적으로 연약한 형제 자매들을 돌아보며 우리의 가진 것들을 손을 내밀며 손을 펴서 그들을 섬길 수 있는 하나님의 주님 은혜의 통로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 사용하여 주시고 그러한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선하신 주님, 이 광야 같은 삶에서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도움, 빛이 되시며 주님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신 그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며 주님으로 인하여서 오늘 하루를 승리하는 삶이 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 소망합니다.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